세계 정세가 완전히 바뀌었거든. 180도 바뀐 거라고. 윤석열이 꿈꾸던 그런 세상이 아니라 악조건으로 바뀐 거야. 바이든이 대통령 선거에 안 나오겠다. 나이가 들어가지고 기댈만 하지도 않았는데 뭐 거기에 붙었어. 그랬다가 기시다까지 사퇴를 하고 나니까 완전히 자기 혼자 뭘 할 거야. 그런데다가 김건희가 난장판을 쳐놓은 걸 미국이 가만히 안 보고 있거든. 특히 마약하고 관계가 돼서. 그런데다가 한국의 많은 요소 요소에서 그동안에 돈 빼먹은 게 다 이제 드러나고 있잖아. 지금 나오고 있는 거는 정말로 빙산의 일각이라고. 엄청나게 해먹었어. 그동안에 그렇게 수도 없이 외교한답시고 나갔잖아. 세관의 눈을 속여서 별의별 것 다 옮겨놓고 내가 문화재 조심하라고 그랬었지. 맨 처음에. 돈, 현금, 무슨 뭐 별의별 것들을 실어 나르느라고 그렇게 돌아다닌 걸 거라. 생각하긴 그래. 그 자리에 있으면서 그거 안 하면 그것도 바보지. 그런 기회가 일생에 한 번 또 올 수 없거든. 한 번밖에 없는 기회를 놓칠 여자가 아니잖아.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지금 봐봐. 세상이 완전히 뒤바뀌어서 자기네 편이 아니라는 거를 알면 무슨 짓을 할까? 우린 그걸 걱정해야 된다고. 이 세상 자기네 거 아니라면 그러면 뭐라 그래. 자기네가 못 먹을 거면 완전히 남들도 못 먹게 해버리고 세상 망가뜨리고 사라질 사람들이라고. 그럴 정도로 악마들이라고. 그게 제일 무서운 거야. 설상가상으로 민주당이 이재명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건설적으로 그러면서도 굉장히 전투적이라는 말도 좀 그렇고 지금 만들어진 이 최고위는 실력이 진짜 쟁쟁한 거야. 자기네들이 빠져나갈 구멍에 완전히 촘촘하게 망을 짜가지고 자기네들을 포획하러 간다는 거 겁에 질렸을 거라고. 거기에다가 조국이 가만히 안 있을 거고 이준석도 잠깐 이렇게 저쪽에 가서 붙는가 빠지는가 이러다가 광복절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준석도 그쪽에 안 붙어. 이제는 더 이상은. 이준석이 갈팡질팡 하는 걸 보이는데 그 젊은 사람이 그러면 못 쓰지. 한동훈도 젊은 사람이 자기 생각은 하나도 없고 여론을 지켜보겠대. 지 말 한마디 못하고 여론에 빗대주고 눈치 보고 자기 주장도 하나 못하는 사람이 무슨 당대표야. 그러니까 그쪽은 난장판이 된 거고 더 이상 거긴 바라볼 게 없어졌어. 국힘 쪽은.
그런데 반대급부로 민주당은 지금 가장 강력한 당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야. 당대표가 두 번째면은 첫 번째는 얼마나 많은 시련을 겪었냐고. 수박들 때문에 다 제거하고 이제 최고위도 완전하게 갖추어졌고 당원들이 뭉쳤어. 세계에서 제일 큰 강력한 당원들이고 다 깨어나서 보통 민주적인 당원이 아니야. 엘리트들이라고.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민주주의를 지켜내는지 한번 보라고. 민주당을 앞장 세워가지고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 밀어붙일 거예요. 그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흐름이 보이면서 세계 정세가 바뀌었다. 축이 바뀌었다. 이제 더 이상 극우들은 마지막 몸부림을 치다가 스스로 자멸할 것이야. 세계 모든 곳에서 극우들의 자멸이 시작되고 있다. 그래서 마지막 발악들만 하고 있다. 영국이 제일 먼저 부서져 내릴지도 모르고 러시아 지금 보니까 이스라엘도 오래 못 갈 것 같아. 세계가 용납을 안 할 것 같아. 그런 식으로 가다 보면 그런 몸살을 앓고 나서 새롭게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느냐 아니면 무법천지가 되느냐 우리는 몰라 아직은. 기후 문제와 더불어 가지고 세계가 혼란의 도가니 속에 빠질 수도 있는 거야. 한 가닥 희망을 걸 거는 민주당밖에 없는 거지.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만이 아니야. 우리나라가 무너지면 세계 다 무너져. 그래서 보통 일이 아니다. 다들 온 힘을 다해서 밀어줘야 된다. 시작을 잘하고 힘차게 잘하고 끝까지 건전하게 자질구레한 상체기에 신경 쓸 필요 없어. 무시하고 잘라버리고 앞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 거야. 최고위원들 요번에 된 사람들이 한마디도 정봉주에 대해서 이야기 안 하잖아. 아주 똑똑한 사람들이야. 이번만큼은 이렇게 저렇게 사람들한테 휘둘리고 이러는 거 없이 제대로 밀어붙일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했는데도 못하면 국민들 억장 무너져서 못 살아. 이제 날씨가 조금 시원해지고 나면 국민들이 이번에 그 민주당에서 이렇게 쾌거를 한 거잖아. 승을 했잖아. 이런 거를 보고 우리가 하면 된다. 민주당원들이 해냈다. 우리도 다 일어나서 하자. 이러고 다 튀어나오면 윤석열이 무서워서 계엄령포를 할지도 몰라. 그러면 더 큰일 나는 거지. 그러면 자기네가 스스로 지옥에 빠지는 일을 만드는 거야. 그야말로 미국이 가만히 안 둘 것이고 지금은 그 범죄자들의 명단이 다 나와 있잖아. 친일파 매국노들 명단 다 나왔거든. 일본 앞잡이들, 끄나풀들 다 나왔어. 그러니까 누가 누군지 우리가 이제는 숨길래 숨길 수 없게 다 드러난 사람들을 왜 못 잡아? 이제 잡을 때가 됐다. 그런 거 잡으려고 윤석열의 청소부 노릇 아주 애썼다. 청소 잘 하고 있다. 구석구석에 박혀있는 쓰레기들 끄집어내야지 분리수거도 하고 이러는 거잖아. 지금 윤석열이 하고 있는 거야. 저는 이제 어디에 들어갈지, 제일 큰 통에 들어갈지, 어디 도망가든 자결을 하든 어떻게 하겠지. 일본인이라며. 일본인들 할복자살 잘하잖아. 뭐 그럴 만큼 멋진 남자도 아니지만 그냥 내가 한번 해본 소리야. 감옥 가는 것보다는 그런 길을 택하겠지. 아니면 아주 진짜 잘 도망을 가서 꽁꽁 숨든지.